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잘록한 개미허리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따라 해야 할 운동, 개미허리 운동입니다. 오늘 운동은 총 열한 가지 동작으로 운동은 각 삼십 초씩, 휴식은 십오 초씩 갖도록 할게요. 오늘은 쿠션을 하나 같이 준비해주세요. 마지막 동작에서 복근 부시기 할 때 쿠션을 같이 사용해 볼게요. 개미허리 운동 시작해 볼까요? 출발! 첫 번째 동작, 우리 웜업 동작 플랭크입니다. 플랭크 가볍게 버텨내면서 우리 준비 운동 해볼게요. 오래 할 필요 없고 여러분, 여러분이 버티실 수 있는 만큼 버티되 복부가 아래로 처져 있지 않도록 끌고 올라와서 마지막까지 버텨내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마지막 오 초 남았어요. 다음 동작 편하게 우리 앉아서 가볼게요. 왼쪽 손은 귀 옆으로, 오른손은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준비되시면은 엉덩이 뾰족한 데 위에 앉아주시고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들이마시면서 다운, 내쉬면서 회전, 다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제자리입니다. 허리를 동그랗게 굴려 아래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회전할 때 여러분의 몸 전체가 빨래 짜듯이 돌아간다고 생각해 주세요. 급하지 않아도 되니까 여러분 천천히 한 칸 한 칸 자극을 느끼면서 움직여 주셔야지 돼요. 좋아요. 다 왔습니다. 마지막. 반대쪽 다시 가봐야 되겠죠. 이번에는 오른손을 귀 옆으로, 왼손은 앞으로 나란히 엉덩이 뾰족한 데에 앉아줄게요. 여러분 준비되시면 다시 한번 골반을 떼굴 굴려 여러분의 꼬리뼈가 매트에 한 칸 한 칸 닿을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내쉬면서 회전, 다시 들이마시며 제자리, 다시 천천히 올라올게요. 호흡과 함께 이어서 가주실 거고 회전할 때 여러분이 복부를 납작하게 만드는 거에 포인트예요. 자, 마지막 이 초, 일 초, 좋아요. 자, 이번에는 편안하게 바닥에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양옆으로 두 손은 편안하게 가져오실 거고 허리를 부드럽게 매트에 붙여주셔야지 돼요. 준비 자세는 여러분의 무릎과 고관절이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게 다리를 가져올게요. 자, 요때 허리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지 됩니다. 여러분의 엄지발가락을 매트에 가볍게 톡 찍고 올 거예요. 자, 요때는 여러분의 무릎 뒤 각도 구십 도가 변하지 않도록 유지해 주셔야지 되고 다리가 몸에서 멀어져서 발이 매트로 가까이 가져갈 때 여러분의 허리가 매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지 돼요. 내쉬는 호흡마다 천천히 지금 여러분의 배꼽을 등으로 붙이고 붙이며 운동해 주셔야지 됩니다.
다음 동작은 단계를 한 단계 더 높여볼게요. 두 다리를 쭉 펼 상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몸에서 다리가 더 많이 멀어질수록 우리 허리가 뜰 가능성이 커져요. 허리 납작하게 매트에 붙여주시고 천천히 호흡과 함께 다리 교차해 주실게요. 자, 유연성이 떨어져서 다리를 쭉 펴지 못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 위에 작은 화면에 저처럼 다리를 접어서 함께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호흡과 함께 천천히 집중해서 움직여주세요. 허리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게요. 다 와가요. 우리 마지막 삼 초, 이 초, 일 초. 좋아요. 다시 한번 편안하게 앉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접은 상태로 여러분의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어디 하나 굽지 않도록 평평하게 펴주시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회전을 갈게요. 여러분 지금 손에 제가 동그란 공을 하나 쥐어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회전하며 공을 매트에 콩, 다시 한번 매트에 콩 찍어준다고 생각을 할게요. 요때 여러분의 몸이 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등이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시선은 자연스레 내 공을 함께 따라가며 몸을 빨래 짜듯이 트위스트하는 순간이 지금 바로 이 운동입니다. 마지막 우리 삼 초, 이 초, 일 초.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엎드린 플랭크 자세로 가보도록 할게요. 언제나 시작 전에 준비 자세 먼저 잘 만들어 주셔야지 됩니다. 어깨 밑에 팔꿈치 올 수 있도록 잘 만들어 주시고 두 다리를 뻗어서 준비가 되셨으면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아래로 끌어당기며 엉덩이를 산처럼 위로 들어볼게요. 자, 엉덩이 산처럼 들고 다시 제자리 플랭크로 돌아가 주셔야지 돼요. 고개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내쉬는 호흡마다 나의 복부를 아래로, 나의 배꼽을 등으로 더 끌어당기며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자, 머리 들지 않도록 귀와 어깨 서로 멀어지도록 유의해주세요. 다 와가요. 마지막 삼, 이, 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으로 사이드 플랭크 가보도록 할게요. 이지 버전 그리고 일반 버전 두 개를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 컨디션에 맞는 걸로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플랭크 어깨 밑에 팔꿈치 올 수 있도록 준비되셨으면 다시 한번 우리 운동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엉덩이 바닥 터치, 그 다음에 우리 로테이션, 겨드랑이 아래를 통과해서 내 손이 다시 천장으로 가져가 볼게요. 엉덩이 터치, 다시 한번 로테이션. 엉덩이 터치, 로테이션 할 때 조금 더 복부 힘을 꽉 줘서 배꼽을 등으로 끌고 와볼게요.
다 와가요, 여러분. 삼 초, 이 초, 일 초. 좋아요, 우리. 자, 이번에는 천장 보고 다시 한번 누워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두 다리를 하늘로 보낸 상태에서 엉덩이를 퐁 뛰어볼 거예요. 복부 힘을 써서 뛸 때 밑에서 내 손을 박수 한번 치고 다시 한번 엉덩이를 내려볼게요. 엉덩이 밑에서 손 박수 쳐볼까요? 박수, 엉덩이 내려오고 박수, 엉덩이 내려올게요. 자, 엉덩이를 많이 들라고 노력하기보다는 아래 복부를 짜서 나의 복부 힘으로 나의 엉덩이를 들어 올려야지 네, 한번 집중해 볼게요. 다 와갑니다. 마지막 우리 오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좋아요. 다시 한번 사이드 플랭크 자세 가보도록 할게요. 언제나 준비 자세 먼저 어깨 밑에 팔꿈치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일반 버전과 이지 버전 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선택! 준비되셔서 우리 한번 같이 출발해 볼게요. 엉덩이 먼저 바닥에 딥, 그 다음에 로테이션 할 때 배꼽을 등으로 조금 더 붙여주세요. 몸이 빨래처럼 짜지는 걸 느껴주셔야지 돼요. 자, 들이마시면서 다운 후 다시 한번 로테이션 너무 좋아요. 이지 버전도 충분히 운동 자극이 오니까 내가 일반 버전으로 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무릎 땅에다 대고 하시는 것도 너무 괜찮습니다. 다 와가요. 우리 마지막 오 초, 삼, 이, 일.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동작 드디어 여러분의 쿠션을 사용할 차례예요. 팔꿈치가 아플 수도 있으니 매트를 도톰하게 말아 준비해 주시고 내 발 밑에 나의 쿠션을 준비해 주세요. 상체는 엘보 플랭크, 팔꿈치 어깨 같은 라인 준비해 주셨으면 다시 한번 knee tuck이에요. 여러분의 고관절 아래에 무릎이 올 수 있게 가져와 볼게요. 한 번은 바로, 한 번은 크로스 왼쪽, 크로스 오른쪽입니다. 다시 한번 고관절 무릎, 다시 한번 왼쪽, 오른쪽. 좋아요. 급할 거 없이 천천히 여러분의 복부 수축 자극을 느끼며 움직여 볼게요. 배꼽을 등으로 붙이면서 마지막 오, 우리 삼 초, 이 초, 일 초 다 왔어요, 여러분. 오늘 운동도 끝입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우린 다음번에 만나요. 바이바이.